자, 우리가 한번 기억을 되살려 봐서요. 자, y는 x 그러면 자, 이게 1분의 1x란 뜻이야. 자, 그림을 그리는 방법. 자, 기준이 되는 요점, 원점이죠. 오른쪽으로 1만큼. 자, 플러스 위로 1만큼 이렇게. 그러면 요점이네, 그죠? 1, 노란색으로 좀 해볼까요? 자, 1, 1 이렇게 삼각형을 연결하는 거죠, 그죠? 그때 요점과 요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고. 자, 만약에 2x였다. 그러면은 1분의 2x겠죠? 자, 그러면 x축, y축에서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두 칸. 이렇게 돼서 요점과 요점을 자, 연결하는, 그지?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가 된다. 자, 만약에 이런 것도 있겠죠? 마이너스 2x다. 그러면 1분의 마이너스 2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x축이 있고 y축이 있잖아. 그러면 여기 오른쪽으로 한 칸이고, 네, 밑으로 네, 마이너스 2 두 칸이죠. 이렇게 가서 요점이네요. 그럼 원점과 요점을 네, 이렇게 연결하는 오른쪽 아래로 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마이너스 1, 1분의 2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죠? 자, 똑같아요. 그럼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왼쪽 마이너스 1에 오른쪽으로 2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조금 삐뚤은데요. 여기에서 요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그죠? 어느 쪽으로 마이너스를 붙이든 방법은 똑같다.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것도 있겠네요. 만약에 2분의 3x였다. 그러면 뭐 이렇게 한다면요. 이렇게 두 칸, 두 칸, 위로 세 칸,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요점과 원점을 연결하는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걸 배웠다, 이거. 그래서 정리를 하면, 우리가 여기서 정리를 하면, y는 ax에서 a가 0보다 큰 경우와 a가 0보다 작은 경우, 결국은 두 가지잖아, 그죠? 자, x축이 있고 y축인데 얘가 1분의 ax란 말이에요, 그죠? 자, 1인데 이때는 a가 0보다 크니까 여기 있겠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거고, a가 0보다 작아버리면 1분의 a, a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요거예요. 요걸 배운 거야. 그 상태에서 여기 뒤에 하나가 친구가 하나 따라 붙었어. 그죠? B. 역시 이 B도 0보다 클 때와 0보다 작을 때를 나누는데, 첫 번째 평행 이동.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평행 이동이 뭐냐면 y축과 평행하다 이런 뜻이야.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자, x축, y축이 이렇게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있어. 자, 얘가 y는 2x야. 그런데 여기에 y equal 2x 플러스 1이라는 게 있대. 플러스 1. 그럼 요 점이 위로 한 칸 올라가는 거죠. 뭐 요 점을 잡았을 때도 이렇게 한 칸 올라가는 거야. 점 두 개만 찍으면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 이때 요게 y축이야. 여기가 y축이잖아. y축과 평행, y축과 평행, y축과 평행한 상태. 움직였다. 그래서 평행 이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얘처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가 y equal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1, 마이너스 1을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되잖아. 그죠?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지나가는 애인데 마이너스 1이야. 그죠? 위로 아니고 밑으로겠지. 그죠? 밑으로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요 점이 요 한 칸 밑으로, 또 요 점은 또 한 칸 밑으로 이렇게. 이때 이게 y축과 평행하다. y축과 평행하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돼. 그래서 요 녀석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Y축을 따라서 그대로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죠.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야. 자, 이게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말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이제 1번을 보면 그래프 위의 점을 구하라. 그래서 그죠? 좀 어려운 말 같잖아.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건 함수랑 방정식은 사실은 좀 같은 패밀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1번에 마이너스 1,5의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건 이 말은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5라는 걸 주어진 함수에 대입을 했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그런 뜻이야. 그래프 위의 점, 네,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프가 그 점을 지나가는 거죠. 그래프가 그 점을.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등식이 성립한다. 그럼 해봅시다. 5는 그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3. 같지 않죠? 왜냐면 얘네들이 4니까. 5는 4와 같지 않아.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2,3. 요 말은 x가 마이너스 2고 y가 3이란 얘기예요. 따라서 3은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2 플러스 3. 당연히 얘가 5인데 5하고 3이 같지 않죠. 그 다음에 3번은 1,4다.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네요. 그러니까 4는 마이너스 1 플러스 3. 요거는 2잖아. 2. 같지 않겠죠. 그 다음에 4번. 자, 2, 마이너스 2다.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는 x가 2죠. 이렇게 플러스 3. 그럼 얘가 1이잖아. 같지 않고. 뭐 다 아니네. 5번 4, 마이너스 2. 그럼 x에는 4를 넣고 y에는 마이너스 1을 넣으라는 건데, 그래서 마이너스 1은 자, 마이너스 4 플러스 3. 이거 진짜 마이너스 2니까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어요. 그지? 그러면 지금 4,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이렇게. 자, 요 점이 되겠죠. 이렇게 점점점 연결하면. 자, 요 점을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지나간다. 이 소리야. 자, 그럼 그림 어떻게 그릴까? 첫 번째, y는 마이너스 x를 그립니다. 자, 그러면 요 점과 요 점을 지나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죠. 그런데 두 번째, 자, 뭐라고 그랬어요? 플러스 3. 세 칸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요 점이 여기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x가 2일 때는 어떻게 돼? 2일 때. 아까 우리가 2일 때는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2였잖아. 여기에서. 그죠? 그럼 2일 때는 얼마가 되겠어? 그렇죠. 위로 세 칸 올라가니까 여기 1. 이렇게 1. 여기가 되는 거지. 그지? 그때 우리가 얘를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러면 아까 우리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지금 문제는 이렇게 연결했더니 바로 요 점을 지나간다 이 소리인 거죠. 그지? 이렇게 그리지 않고, 이건 우리가 그려봤으니까 안 거고, 그리지 않고 확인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어떻게? 네, 등식이 성립했으면 그래프 위의 점, 직선이 지나가는 점, 이런 그래프 위의 점은 지나가는 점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마찬가지 방법이니까 우리가 자, 2번도 한번 해봅시다. 이 직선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은, 그래서 1번 마이너스 1,6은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6이란 뜻이고요. 따라서 6은 네, 5 곱하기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니까 요 녀석이 마이너스 7이잖아. 같지 않죠. 그 다음 2번 1,3이다. 자, 그러면 x가 1이고 y가 3인 거네요. 자, 따라서 3은 자, 5 곱하기 1 마이너스, 이거 3이잖아. 3은 3과 같다. 이거 맞는 얘기네요. 요 놈이 그래프 위의 점이다. 나머지 이제 3번과 4번과 5번도 다 계산을 해보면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5번 한번 해볼까요? 네, 마이너스 1,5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5죠. 그러니까 따라서 5는 자, 5 곱하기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 그럼 얘가 마이너스 7과 같기 때문에 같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3번과 4번도 한번 해봅시다. 자, 3번. 다음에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그랬어요. 자, 이 그래프는 이제 어떤 그래프냐 그랬어요. Y는 2x잖아, 그죠? 그 상태에서 네, 2x 마이너스 5가 됐거든. 그러니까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이 평행 이동한 그래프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여기도 y는 마이너스 3x가 있었고, 자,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니까, 자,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 이놈을 얘기하는 거겠죠.